빔 프로젝트가 도착했습니다. MAGCUBIC 필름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랑 유에스비, 그 다음에 스피커 잭, 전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게 좀 헐렁거립니다. 알리발 이오 플러그에는 또 요런 게 필요하죠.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꽂고 얘를 오케이. 네, 건전지는 에이에이에이 없습니다. 일단
오로갱끼리 만났다. 어, 어울려, 어울려.
비주얼 언니들. 와.
와, 실력팀. 팀이 그 걸을 타선이 없는데.
송팀이다. 다음 팀 오십이 호 가수님,
오, 예. 무대를 찢는 타입.
삼 호 가수님.
아기가 손 닿지 않는 곳에 이렇게 놨습니다. 블루투스 리모컨이랑 이렇게 요거는 공기청정기 위에다가 요즘 잘 사용을 안 해가지고.